휴대폰 요금을 확인하다 보면 이렇게나 결제 한도가 남아 있었네 하고 놀라실 때가 있죠. 사실 이 한도는 잘만 활용하면 생활 속에서 든든한 비상자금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소액결제현금화는 남아있는 통신사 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대출 심사나 신용조회 없이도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최소 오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 당일 입금이 가능하며 에스케이티, 케이티엘지 등 통신 삼 사를 모두 지원해 대부분의 분들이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과정도 간단해 모바일로 간단한 확인만 거치면 접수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처리되며 특히 정상적인 디지털 상품을 결제한 뒤 이를 업체가 매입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불법적인 요소 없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결제 내역 역시 일반 쇼핑 기록처럼 남아 주변 시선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동안 소액 결제를 게임이나 콘텐츠 결제 외에는 쓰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보다 실질적인 자금 마련 수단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모든 대출 정보는 투명한 수수료 체계와 신속한 처리 속도, 그리고 철저한 고객 보호 시스템을 갖춘 믿을 수 있는 업체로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십 일 전문 상담을 통해 절차를 상세히 안내받을 수 있으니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사용 가능 한도를 확인해 당일 필요한 자금에 현명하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